그래서 내 마음이 중요한 것 같아요. 그 여자가 나를 쳐다보고 안 쳐다보고 떠나서 내가 이 여자한테 어떤 감정을 느끼고 있는지.
맞아. 나를 계속 쳐다보는 이유. 에는 여러 가지가 있죠.
듣고 싶은 대답을 해드리자면 좋아서.
아, 관심 있어가지고. 그치. 관심 있으니까 계속 보고 싶지. 그리고 눈 마주치고.
내가 그날 밖에 나왔을 때 거울로 점검을 했을 때 머리끝부터 발끝까지 그 눈에 튀거나 뭐 다른 사람들 눈에 이상하게 보이 상황이 아닌데도 누군가 나를 계속 쳐다본다, 연속성을 갖고 있다, 그러면 그거는 마음이 있어서인 것 같아요. 때리려고 <laughs> 쳐다보진 않잖아.
표정이 약간.
너 언젠가 한번 때리고 말 거야.
근데 표정을 보면 알 수 있을 것 같아요.
장난치려고 쳐다보는지 좋아서 쳐다보는지.
근데 헷갈려하는 표정이 무표정인 것 같아요. 그거는 관심 없는 거 아닐까. <laughs> 아무 생각도 없는 거.
무표정인 거는 그거 같아요. 멍 때릴 때 그게 편한 거야. 일찍을 보고 있어서.
그 각도가 편한데.
그 강의실이나 이런 데서 그냥 나는 한 15도?
<laughs>
이 각도가 이렇게 편한데 그 사람 돌아봤을 때 <laughs> 여자가 이러고 있으니까 나를 좋아하나 싶겠지만 그건 그냥 멍 때리는 거.
진짜 웃기다.
그래서 표정을 잘 봐야 될 것 같아요. 눈빛이 초롱초롱 빛난다. 내가 좋아서 이거 눈빛이 장난이 가득하다. 그럼 나 같은 사람이 이제 언제 한번 때리고 말고.
눈을 아래로 이렇게 시선을 아래로 회피한다. 이러면 좀 약간 관심 있는 거.
부끄러워서.
얼굴까지 빨개져 있다. 그러면은 이제 90% 정도.
내가 그 여자한테 잘못해서 언젠가 한 대 맞을 짓을 했다거나 그런 게 아닌 이상은 그런 걱정 안 해.
그건 눈에서 레이저가 나오겠죠.
진짜 이글이글하게.
그리고 그런 상황들 있잖아요. 회사나 어디 학교라든가 여자들이 특히 이렇게 빤히 쳐다보고 있는 그런 거, 그런 시선 느낄 때 딱 돌아봤는데 그 여자가 나에게 뭔가를 부탁한다 이럴 때 있잖아요. 이거 약간 여자들이 알고서 그러는 것 같아요. 난 연약하고 그러니까 도움이 필요해 라는 느낌으로 시선을 주는 거. 이거는 호감이랑 좀 다르지 않아요?
나는 그게 뭔지 잘 모르겠어요. 그리고 김대리 얘기 듣다가 오히려 생각난 거, 강의실이라는 존재하에 학원이나 학교야 그때 뻔히 쳐다보면은 그 두 가지 중에 하나일 것 같아. 내가 관심 있거나 내 친구가 관심 있거나 쟤가 뭐가 좋은 거지? 이런 눈으로 볼 수도 있고, 여자들 중에서도 친구가 대신 말 걸어주거나 전달해주는 경우 있잖아요. 그 타이밍 보려고 계속 보고 있을 수도 있을 것 같아요.
학생 때는 그런 경우 많죠.
학생 때는 대신해주는 경우 많잖아. 넌 심지어 카톡으로 대신 고백해준 적도 있는데. <laughs>
근데 빤히 쳐다보는 것만으로 관심이라고 볼 수는 없는 것 같아요. 너무나 많은 경우들이 있기 때문에 오히려 진짜 좋아하면 잘 못 너무 잘 못 쳐다보는 사람도 있잖아요.
근데 좋아하면 시선이 갈 수밖에 없잖아요.
그럴 경우에는 부끄러워하는 기운이 몸에 이렇게 보이죠.
그러니까 표정이 중요한 것 같아요. 너 한 번 내가 진짜 혼내줄 거야 이거랑. 아니 말 어떻게 걸지 이거랑은 달라. 그러니까 학교 다닐 때 생각하면은 진짜 타이밍 보려고 너 진짜 뭐 하나만 걸려? 이런 생각으로 보기도 했던 것 같아요.
지금 돌아봐라, 돌아봐라, 돌아봐라.
너 진짜 가만 안 둬 이런 거 있잖아. 그래서 눈이 마주친다, 나를 보는 시선이 느껴진다 이거 말고 그 다음 상황이 중요한 것 같아요.
그 다음에 어떻게 행동하느냐. 돌을 던지느냐, 추파를 던지느냐.
그때 너무 궁금한 뭘 봐? 한번 해주면 될 것 같은데.
<laughs> 그건 너무 좋던 마음도 없어지는 거 아닌가요?
아니면 진짜 내가 지을 수 있는 가장 착한 표정을 지으면서, 아예 가장 착한 표정을 지으면서 왜?
윙크 윙크.
라고 묻는다거나 눈웃음 치면서. 아니면 진짜 약간 능글맞은 사람이라면 승부수 뛰어볼 만해요.
근데 그때 진짜 마음이 있다면은 되게 여유로운 마음가짐으로 말을 걸던지 어떤 행동을 취하면 그럴 수 있어요.
내가 그렇게 예뻐? 이렇게 물어볼 수 있지. 그래서 내 마음이 중요한 것 같아요. 그 여자가 나를 쳐다보고 안 쳐다보고 떠나서 내가 이 여자한테 어떤 감정을 느끼고 있는지.
맞아. 끝.